이걸 뭐 세운 거예요. 아, 이게 지금 여기 옛날에 광문사 자리가 뭐
여기 하나 있었죠.
부산강 안에.
광문사가 광문사가?
그럼 여긴 뭔데요?
네?
그럼 여긴 뭔데?
여기 이건 뭔데요?
그 시주 방명 돼 있네. 이제두.
어.
뭐 이병.
이게 대성사 여기에 있었던 절이랑.
응. 응.
지금도 있네. 지금도 절인데.
있어요. 지금도 있어요.
대성사 절은 절에 있었다는 거는 맞는데 여기가 광문사 터는 아니라는 거잖아요.
저거 그럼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? 뜯어가지고 저거 딱 들어가지고.
낙가산 대성사 창건 기념 7층 보탑 이거 봐봐.
그러면 저 광문사 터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한단 말인가?
여기에 탑이 있었는 것 같은데.
아니 근데 그러면은
아니, 여기에 대성사라는 절이라고.
아니 근데 그러면 여기
여기 있네. 탑신이 있었겠다.
탑이 있었네.
아니 근데 여기 그러면 광문사는 원래 그럼 여기는 왜 여기를 지정한 거예요?
잘 못 몰라가고 그렇게.
잘 몰라가지고 여기 지정했다고? 아. 그럼 빨리 저거 다 없애야지. 예.
근데 이게 7층 탑이 좀 하나 요래 있었는 것 같다.
그래도 전문가 모아서 찾았을 텐데.
내 전에 본 것 같은데.
뭔가 근거를 가지고 이거를 했을 거 아니야.
네, 진짜 만들어진 지 10년
근데.
아니, 저 강홍이 글로 쓰지 않는 한 여기는 유용해.